네, 오늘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서 카페24 총 정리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카페24 일단 뭐하는 회사냐? 온라인을, 온라인 쇼핑몰을 대신 만들어주고 이제 운영, 광고, 그리고 결제, 이제는 물류까지 다 연동해서 한 번에 다 붙여주는 이커머스 플랫폼 회사입니다. 네, 업계 일 위를 유지하고 있고요. 그리고 돈 버는 매출원 어떻게 되냐? 첫 번째로 쇼핑몰 솔루션. 네, 첫 번째로 쇼핑몰 솔루션 월 사용료 받고 뭐 부가기능 여러 가지 있고요. 그리고 광고 마케팅 대행합니다. 퍼포먼스 광고 집행 수수료 받고, 그리고 결제, 물류, fulfillment 제공, 이렇게 해서 쓰리피엘 합니다. 연동 제휴 수수료까지 나오게 되고 운영 대행까지도 해줘요. 쇼핑몰. 그래서 그런 데서 수수료, 수수료 받으면서 수익 내고 있고, 해외 판매 그리고 마켓 연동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쇼핑 연동 특히나 최근에 큰 매출 성장폭의 주요 근간이 되고 있는데, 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수출형 쇼핑몰들이 성장을 해야 된다라는 건데, 이 cross-border 쇼핑몰들이 K-뷰티 그리고 패션, 리빙 이런 쪽으로 해, 이런 쪽으로 해서 일본 그리고 동남아 시장 그리고 미국까지 여전히 강하게 성장을 해줘야 됩니다. 마켓플레이스, 틱톡 그리고 유튜브 쇼핑 이렇게 연동이 쉬워질수록 수수료도 더 받을 수 있고 광고비도 더 받을 수 있겠죠. 이쪽으로 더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 그렇게 말씀드리겠고, 여기까지 차트 수급으로 이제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기서 오를 만한 근거 네 가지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이유로는 바닥권 저점을 형성한 뒤로 계속해서 저점을 다져주면서 알에스아이 지표가 상승 추세로 올라오고 있다는 겁니다. 팔월 이십일에 저점을 찍고 급락 없이 횡보를 하고 미세하게 반등을 하는데 계속해서 저점을 다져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꼬리 작은 양봉이 바닥에서 반복이 되면서 던질 사람은 던졌다라는 신호가 보여지고 있죠. 이렇게 양봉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올라오는 중이라서 저점 대비 올라오는 중이라 모멘텀이 살아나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자분들 위해서 평균 오 일에서 십 일 만에 수익 낼 수 있는 스윙 투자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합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적으로 표시된 이 화살표들 보이시나요? 이거 제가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최근 삼 일 전에 매수 신호 화살표 다시 한번 떴습니다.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화살표가 계속해서 나타나 줍니다. 자, 이렇게 향후 오 영업일 근처로 해서 화살표가 뜨고 난 후로 주가는 계속 올라주는데, 최근에 또 나왔는데 아직 오 일에서 십 일이 안 됐으니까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닙니다. 매주 뜨는 게 아니고 특정 구간에 눌림목이 정확히 일치가 됐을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단타 스윙으로 가장 먹기 좋은 패턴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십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유명해져서 요즘 인스타그램 보면 부자들 정말 많은데 저도 유튜버로 인플루언서가 돼서 그 유명세를 토대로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더 발전한, 갈-, 발전 가능한 파이도 커지고 제 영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해집니다. 그게 제 꿈이자 미래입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구독해주시면 저 정말 갖은 노력 다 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매일지 인증도 하고 그리고 연도별 수익 인증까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간절하게 신뢰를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 찾기 힘들, 힘들 겁니다. 감히 제 생각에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정말 행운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영상마다 매수 매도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 한 가지 전략적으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스윙이나 단타를 하실 때는 일정 수익 구간마다 분할 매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전략이기 때문에 기본 전략으로 권장해 드립니다. 자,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엘컴텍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 등락이 엄청나게 심하죠. 근데 이때 우리가 분할 매수 타이밍 진입 신호 나왔죠. 이때 이때 진입하고 만약에 아 불안하다, 이 전문가 못 믿겠다 싶어서 이, 삼 일 뒤에 다시 한번 또 매수를 해줍니다. 그리고 수익 난다 싶어서 이때 또 일 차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또 이 차 매도를 해요. 그러면 제 매입 평균가는 이 정도가 되는 것이고 매도 평균가는 이 사이 이 정도가 되는 거죠. 그럼 수익 자체를 이렇게 안정적으로 실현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도 매수 타이밍 떴는데 매수 신호 타점 떴는데 이때 일 차로 들어가고 만약에 이때 이 차로 들어갔다고 쳐요. 그리고 매도는 이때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간이 우리가 실제 매도한 평균가가 될 것이고 이때가 평균 매입가가 될 겁니다. 아무리 높게 샀다고 하더라도 이전에 저점에 또 샀기 때문에 안정적인 평균 매입가와 안정적인, 안정적인 분할 평균 매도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분할 매수 매도를 필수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오 퍼센트 수익 일 차 매도, 그리고 십 퍼센트 수익 이 차 매도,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 크게 가져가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목표가를 참고하셔도 좋습니다. 결국에 중요한 건 어떻게든 수익을 내는 것이고 손실을 안전하게 줄이면서도 상승 흐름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요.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매수 타점 신호 받으시면 제가 매도 타점도 공유를 따로 해드리지만 보수적이신 분들 또는 저를 못 믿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추천하는 종목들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셔도 좋습니다. 아니면 꾸준히 제 방송 보시면서 수정되는 목표가가 있는지 참고해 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그러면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을 보셔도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십 일 안에 자, 이십팔 퍼센트 상승해주고요. 이때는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해주고요. 오 일 안에. 그리고 이때는 지금까지 봤을 때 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줍니다. 오 일에서 십 일 안에 다 성장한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 매수 신호 화살표는 옆으로 차트를 넘기시더라도 계속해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문자를 미리 보내주셔야 돼요. 저한테. 저는 다양한 방식으로 지금 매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매수 신호 이용을 하-, 해서도 돈을 벌고 있고 매번 영상에서 수익 인증도 하고 있으니까 신뢰하셔도 좋습니다. 제 말대로 따라오시면 정말 큰 손해는 절대 안 보실 겁니다. 특이사항이 생기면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대응 안내 문자도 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도 꼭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힘내서 정보들 찾아서 구독자분들께 보고 드리겠습니다. 제 매수 신호가 먼저 뜨고 나서 AI 신호 역시 팔 일 뒤에 먼저, 아, 늦게 이렇게 잡아주는데 키움증권 뉴스에 떴습니다. 여기 보시면 AI 기술적 지표 긍정 신호로 상승세 강화. 이 신호가 늦게 떴는데 제 신호는 지금 팔 일 전에 떴어요. 구월 이일에.
네, 이런 뉴스가 나왔는데, 네, 제 매수 신호가 더 우위에 있다, 알고리즘이 더 우위에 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유 바로 말씀드릴게요. 주가가 지금 하락 추세선과 이십 일 근처, 이십일선 근처를 회복하려는 모습인데, 자, 단기선이 지금 옆으로 이렇게 누워주면서 가격을 받쳐주기 시작하면요. 그러면 주가는 그 다음 보통 이제 백이십 일 장기선 이쪽으로 찍기 위한 테스트가 오게 됩니다. 네, 이때 상황을 보시면 확실히 이해가 가실 텐데, 주가가 누워 있다가 올라가는 순간 백이십일 선 테스트를 가져, 그리고 돌파를 해줍니다. 이번에도 그 모습이 여실히 나와야 되는 게 보통 패턴이에요. 그래서 이 평균선 위에서 며칠만 더 버텨준다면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숏커버 매수가 붙고 추격 수급 매수들 붙습니다. 백이십일 선 칠 거를 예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내려가던 속도 브레이크가 이제 위쪽으로 테스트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현재 일목 기준, 일목균형표 기준으로 해서 전환선이 삼만 구천사백 원, 기준선이 사만 천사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단기 구 일선은 삼만 구천사백 원 선이고, 장기, 자, 중기, 중기 이십육 일선은 사만 천사백 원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지금 기준선 위로 이제 안착을 해주게 되면은, 자, 기준선이 어느 정도냐? 자, 이 정도까지만 지금 안착을 해주게 되면은 그 다음 이제 구름대로 올라갈 수가 있겠다라는 게 제 논리입니다. 그러면 상승 추세 신호가 계속해서 가속화되면서 그 다음 백이십일 선까지 돌파하고 구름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 현재 미래 구름을 보시게 되면은 미래 구름이 계속해서 얇아지고 있죠. 이렇게 구름대가 얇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얇아지는 거는 돌파가 쉬워지는 타이밍입니다. 자, 구름대가 얇아지는 순간 횡보하고 있던 주가들이 그 전에 걸 봐야죠. 구름대가 얇아지는 순간 횡보하던 이 주가들이 올라가 주죠. 네, 올라가 주죠. 이 형태가 다시 한번 반복이 될 거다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 네 번째 말씀드리면 급락 구간에서 대량 거래로 지금 투매가 나왔습니다. 공포에 떨린 매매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뒤로 거래가 좀 가라앉았죠. 거래가 가라앉으면서 가격은 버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버티면서 저점은 높여주고 있다. 이거는 보통 아래에서 누군가 받았다, 흡수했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이후에 작은 양봉이 뜨면서 계속해서 시세가 잘 나오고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팔 사람은 지금 다 팔았다. 그리고 사려는 사람들 손에 물량이 쌓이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카페 이십사 숫자만 보시면은 이피에스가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삼 년도에 사백이십구 원이었어요. 근데 이게 이십칠 년도에 천팔백 원대로 급상승할 예정입니다. 그에 따라서 피이알 자체도 이제 급락하게 되는데, 이 피이알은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십사 년도에 삼십일 배였다가 이십칠 년도에 이십이 배로 내려올 예정입니다. 이피에스가 이렇게 높아지면서 피이알은 내려갑니다. 이거 어떻게 해석하시면 되냐? 즉 현재는 지금 고평가 같지만 성장률, 이피에스 증가율이 지금 이렇게 유지가 된다면, 이 예상치대로 나와준다면 valuation 자체가 자연스럽게 낮아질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영업 적자였던 회사가 이십삼 년부터 카페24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년까지 이피에스 네 배 이상 증가할 전망을 보여주고 있어요. 성장주 기준으로 해서 자, 이십칠 년도에 예상 피이알 이십 대 초반입니다. 이십 초반이면은 합리적인 value라고 볼 수가 있죠. 글로벌 이커머스 cross-border 성장, 자, 틱톡, 유튜브 쇼핑 등 계속해서 성장하죠. 여기에 연동을 해서 어떤 플랫폼이 뜨던 카페이십사는 그쪽으로 연동을 해서 계속해서 파일을 가져갈 겁니다. 업계 일 위입니다. 업계 일 위이기 때문에 당연한 수순이고요. 그리고 매출 성장률이 연평균 팔에서 십 퍼센트로 꽤 견조합니다. 지금 당장은 저평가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정말 보수적으로 봤을 땐 그렇게 볼 수는 없는데, 자, 근데 이, 삼 년 뒤에 실적이 전망대로 나와준다고 한다면, 증권사 컨센서스대로 나와준다고 한다면 충분히 싸 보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카페이십사는 그런 자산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 매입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단기 차익 실현도 하면서 재밌게 여기서 차트에서 놀고 있습니다. 오늘 카페이십사 설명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고요. 저는 구독자 신뢰를 위해서 수익 인증 영상을 끝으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말에 조금이나마 신뢰를 드리고자 제가 실제로 얻은 수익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랑이 아니고 과시가 아니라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구나 라는 정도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역시 늘 배우는 입장이니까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실제로 투자도 하는 방송하는 전문가고 유튜버입니다. 목표가 정해놓고 스윙 위주로 투자를 하는데 장기 투자를 하더라도 중간중간 수익 실현을 꼭 합니다. 제 방송 보시면 목표가들 설정해 놓은 거 꼭 한 번씩 참고해 주시고요. 뭐 현재 제 이 투자 상태까지도 공개를 합니다.
말보다 결과로 먼저 증명을 하겠습니다. 제 실제 수익을 공개할 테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요즘 워낙 대단한 분들이 많아서 제 얘기 그냥 믿기 어렵다는 거 잘 압니다. 그래도 구독자분들과 신뢰를 쌓고자 저는 팩트체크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이십사 년도 수익을 인증하겠습니다. 올해 수익은 이십오 년이 끝나는 즉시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가 두 개 정도 돼서 하나는 피씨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수익, 일단 육 개월치만 가능하기 때문에 조회가 이런 식으로 제 수익 공개합니다. 자, 이거 절대 포토샵 아니고요. 이렇게 실제 에이치티에스입니다. 작동됩니다. 칠월 일일부터 이제 십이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조회하면 칠월 말부터 십이월 말까지는 이억 삼천 정도 제가 수익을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계좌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휴대폰으로 조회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 인증, 제 휴대폰으로 인증 가능한데 한번 보시면은 이거 제 네, 유튜브 추세탑승 맞습니다. 제 거 맞고요. 영웅문 켜서 지금 사천구백팔십 일월부터 유월 말까지 수익 보이시죠? 그 다음에 날짜 바꿔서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수익률 칠 퍼센트인데 사천이백 정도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게 된, 되면 이십사 년도 수익은 총 삼억 육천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다 인증으로 보내, 보여드린 그 수치가 나왔습니다. 단탄한 수익 위주로 했기 때문에 수익률 높진 않지만 수익 금액 결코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추세를 따라간다면 저처럼 안정적인 수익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